오늘은 미조 해상산책로에 왔는데요. 오늘의 코스는 주차장에서 해상산책로를 따라 등대까지만 갔다가 돌아오는 코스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일 일요일이고요. 이곳은 경남 남해 미조항 해상산책로입니다. 근처에 돌아다니다가 마침 이곳이 있어서 잠시 구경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의 날씨는 비온 뒤라서 맑은 날씨는 아니었지만 걷기에는 괜찮았습니다. 미조항 해상산책로의 총 길이는 등대까지는 육백이십 미터이며 왕복으로 대략 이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걷다가 보면은 유리로 되어 있는 바닥 구간도 있습니다. 늘 그랬듯이 아버지, 어머니와 함께 이곳에 와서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오늘 아무도 없다. 우리만 있는 것 같은데?
가다가 아들한테 사탕을 하나 주려고 뒤돌아서신 아버지입니다. 사탕 한 개 먹으라고 친절하게도 직접 까서 주시는 아버지.
뭔 사탕이고 그거.
사탕이라는 식량을 제공받은 BKLIFE. 사탕을 주고 난 뒤 다시 걸어가신 아버지고요.
원래는 저기서 출발하는 건데 저기 방파제 있는 데서 걸어오면 이렇게 돌면 한 시간 오십 분. 원래 저기서 걸어올라겠어. 이게 다야.
생각보다 날씨가 추워서 방파제부터 걸으려고 했었지만 그냥 해상산책로만 걷기로 했었습니다.
끝이야.
오늘 날씨가 많이 아쉽긴 한 날입니다. 방문한 날이 바람도 많이 불었고 날씨도 쌀쌀하고 좀 그랬던 날씨였던 것 같습니다. 해상산책로는 어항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년 사월경이 되면 이곳 앞바다에서는 남해 멸치배들이 갓 잡아온 봄멸치를 그물에서 털어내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반환점인 등대까지는 조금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해상 산책로를 지나면 등대까지는 넓은 방파제 길입니다. 물고기 모형 이곳에서 사진을 많이 찍은 것을 봤었는데 저는 오늘 사진을 찍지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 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목적지인 등대까지 오게 되었고요. 바다는 날씨가 좋건 안 좋건 간에 좋은 것 같습니다.
십 분밖에 안 걸렸네.
이곳까지 걸어오는 데는 십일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육백.
딱 이동거리도 육백 미터이고요. 이제 여기까지 걸어왔으니까 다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기 전에 쓱 한번 돌아봐 줍니다. 색깔이 참 빨강빨강한 해상 산책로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곳만 오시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남해에 여행지가 몇 군데 있는데요. 설리스카이워크, 보물섬전망대 이렇게 둘러볼 때 이곳이 가까이 있으니까 그때 온 김에 이곳에 오는 코스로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 남해 미조항 산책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